아침마다 다리가 무겁고 손발이 자주 저리신가요? 그게 단순 피로가 아니라 혈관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단 오 분이면 혈관을 젊게 만들 수 있는 초간단 스트레칭을 알려드립니다. 특별한 기구는 필요 없고 집이나 사무실 의자에서도 가능합니다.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것, 지금 바로 따라 해보세요. 첫 번째는 목과 어깨 풀기입니다. 먼저 고개를 왼쪽으로 기울이며 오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제 천천히 돌아와서 오른쪽으로 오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 동작을 삼 회 반복하세요. 목의 긴장이 풀리면서 뇌혈류가 개선됩니다. 이제 어깨를 뒤로 크게 돌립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열까지. 앞으로도 열 번. 컴퓨터, 스마트폰 많이 쓰시는 분들 특히 효과적입니다. 뻐근했던 어깨가 풀리고 상체 혈류가 탁 트이는 걸 느끼실 겁니다. 두 번째는 가슴 열기입니다. 양손을 깍지 껴서 허리 뒤에 두고 가슴을 활짝 열며 턱을 살짝 들어 올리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돌아옵니다. 이 동작을 삼 회 반복하세요. 가슴이 열리면 폐활량이 늘어나고 혈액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됩니다. 특히 오래 앉아있거나 구부정한 자세가 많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여기서 호흡을 함께 해보겠습니다. 코로 사 초 들이마시고 하나, 둘, 셋, 넷. 이 초 멈추고 입으로 육 초 내쉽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렇게 삼 회 반복하면 훨씬 시원해집니다. 세 번째는 하체 혈류 펌프입니다. 앉아서 발끝을 천천히 올리고 내리기 이십 회 해보겠습니다. 제가 같이 세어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열. 이제 열하나, 열둘, 스무. 잘하셨습니다. 이 동작은 다리 정맥을 자극해 혈액이 심장으로 잘 올라가도록 돕습니다. 혹시 가능하다면 서서 까치발 들기를 해보세요. 하나, 둘, 셋, 열둘까지. 종아리가 당기지만 그게 바로 혈액순환 펌프가 작동하는 신호입니다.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라 불릴 만큼 중요합니다. 네 번째는 전신 회전입니다. 양손을 허리에 두고 상체를 왼쪽으로 크게 돌리며 하나, 둘, 셋. 이제 오른쪽으로 하나, 둘, 셋. 각 방향 오 회씩 해주세요. 허리와 옆구리가 풀리면서 전신 혈류가 활발해집니다. 마지막은 호흡으로 마무리합니다. 코로 사 초 들이마시고 멈추고 입으로 육 초 내쉽니다. 이 호흡을 삼 번 반복하세요. 심장이 안정되고 혈관이 편안해집니다. 어떠신가요? 몸이 한결 가벼워지셨나요? 매일 단 오 분, 이 습관만으로도 혈관 나이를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니라 오늘 실천하는 작은 꾸준함에서 시작됩니다. 지금 바로 내일 아침에도 반복해보세요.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